우주에서 일어나는 일은 정적인 그림이 아닌 역동적인 영화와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그들을 찾는 것처럼 외계의 관점에서 우리의 행성을 봐야 됩니다. 우주에서 본 지구의 이미지 중 가장 인상적인 것 중 하나는 칼 세이건의 창백한 푸른 점 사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명왕성 궤도를 넘어 우리 태양계 끝을 지나는 보이저 일 호 탐사선이 카메라의 방향을 반대로 돌려 촬영한 유명한 사진으로, 지구는 우주의 어둡고 텅 빈 공허를 배경으로 대각선 방향의 태양광선에 찍혀있는 아주 작은 미세한 점으로 보이고, 그 점의 색상은 생명체가 존재 가능한 물이 많은 바다와 구름의 존재를 알 수 있는 희미한 청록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이저 일 호에서 바라본 우리 행성의 이 아름다운 사진이 우리가 전혀 알 수 없는 태양계 밖 성간 심연에 존재하는 고도로 발달한 외계 문명이 지구를 바라보는 모습과 같은 모습이라면 매우 오싹한 사진으로 보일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탈리아의 이론 물리학자인 엔리코 페르미는 우리 우주의 크기와 나이 그리고 그 많은 천체의 수를 보았을 때 우리 말고도 발달된 기술을 가진 외계 문명이 반드시 존재해야 하나 그렇게 존재할 가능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에 대한 증거는 보이지 않느냐며 의문을 품었습니다. 이 의문에 대한 해답으로 가장 많이 논의되는 게 바로 어둠의 숲 가설로, 우주의 외계 문명은 반드시 존재하지만 다른 문명에 의해 파괴당할 것이 두려워 그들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도록 자신들의 문명을 숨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어두운 숲속에서 소리를 내어 자신의 위치가 노출된 동물들이 숨어있는 포식자들에게 가장 먼저 공격당하게 되는 것처럼 두 외계 문명이 만나게 되면 한쪽이 파괴적 결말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구의 사십오억 년 역사를 일 년으로 보았을 때 십이월 십육일엔 공룡의 번영과 종의 멸망이 있었으며 십이월 삼십일은 문명을 갖춘 인류가 출현한 날이었으며 현생 인류인 호모사피엔스의 출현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삼 시 삼십칠 분쯤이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지구에서의 인류의 출현과 오늘날과 같은 문명의 발전은 일 년 중 매우 짧은 몇 시간의 갑작스러운 특이점이었으며 오늘날의 전 우주적 관점으로 보게 되면 우리 태양계 밖 외계 문명의 출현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류가 태양계 밖 외계 항성계에서 미숙한 문명을 발견하여 소통을 시도하기 위해 우리 문명을 노출시킨다면 갑자기 인류보다 훨씬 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외계 문명이 나타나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즉, 그들은 우리 인류보다 뒤처진 문명을 미끼로 그 문명보다 더 발전된 문명을 노리고 있었으며 그들에게 조금 더 위협이 되는 문명은 인류 문명이라 여겨 발전하기 전에 제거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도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 한 짓을 보면 우리보다 발전된 외계 문명은 반드시 우리를 파괴하려 할 것이 뻔하며 고도로 진화한 외계 생명체는 새로운 행성을 발견하면 정복하고 식민지로 만드는 유목민과 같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외계 문명이 선량하다는 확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 그들이 우리보다 뛰어난 문명을 지니고 있다면 과거 인류의 역사에서 알 수 있듯이 강한 문명은 약한 문명을 정복하려는 성질이 있어 우리 인류가 먼저 우리보다 더 발전된 외계 문명을 찾아 나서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 될 것이라 경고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고도로 발달해 다른 문명을 없앨 수 있는 기술을 가진 문명들은 정체를 숨기고 사냥감을 노리는 캄캄한 숲속에 숨어있는 총을 든 사냥꾼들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상대의 존재를 알고 있으며 심지어 상대가 나의 존재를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먹잇감 앞에 바로 나타나지 않는데 내 존재가 먼저 노출이 되게 되면 어둠 속에 숨어서 지켜보는 또 다른 사냥꾼이 나에게 총구를 겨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 정체를 숨기고 있는 존재는 시간이 지나 미래에 언젠가는 나를 먼저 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두 문명이 서로 만나게 되면 상대를 향해 총구를 겨눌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주에서 고도로 발달한 문명들은 그들 자신의 문명보다 더 발전된 문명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가능한 한 필사적으로 그들 자신은 숨어서 다른 문명을 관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페르미의 이 질문에 대한 또 다른 한 가지 답으로는 우주의 긴 역사에 비추어 보면 몇몇 문명은 고도로 발달하여 이미 기술 발전의 끝에 다다랐으며 그들은 이 우주의 생명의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 지구와 같이 아직 미숙한 문명과 생물종을 보호하기 위해 그들이 정한 수준에 오를 때까지 우주의 다른 문명과의 접촉을 막고 있다는 일종의 보호구역 가설, 즉 동물원 가설로 보호자인 그들 문명을 일부러 숨기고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우리 인류 문명의 시작부터 현대 문명의 발전에 이르기까지 아직 한 번도 공식적으로 외계 문명과 만나지 못했다는 점에서 이 두 개의 주장은 그 가능성 면에서 매우 타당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세티 같은 프로젝트와 발전된 우주 관측 기술을 통해 외계 문명을 찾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정체를 숨기고 있는 외계 문명도 그들 외에 다른 문명의 존재에 대해 관측을 하거나 관심을 갖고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아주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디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까요?
사실 우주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보이는 별이 얼마나 멀리 있는지 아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까운 거리라면 달과 지구의 거리 측정처럼 레이저를 쏘고 반사된 레이저가 돌아올 때까지의 시간을 재는 방법이 있으나 수십 광년 떨어진 별이라면 레이저가 그 별까지 가는 데만 수십 년이 걸리고 또 반사되어 돌아오는 빛은 밝기가 너무나 약하게 되어 이 방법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 있는 별과의 거리는 연주시차라는 개념을 이용하며 지구가 태양을 돌 때 한쪽 끝에서 본 위치와 육 개월 뒤 다른 쪽 반대편에서 본 위치의 각도를 비교해 그 거리를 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별은 스스로 빛나기 때문에 그 존재를 파악할 수 있고 연주시차를 이용해 별까지의 거리를 알 수 있으나 그 별이 생명체가 거주할 수 있는 행성을 가졌는지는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행성의 존재 여부는 행성이 별의 주위를 공전할 때 그 별이 내는 빛의 세기를 관측함으로써 알 수 있으며 또 행성의 공전 주기에 따라 주기적으로 변하는 별의 밝기 변화와 빛의 스펙트럼 변화를 통해 행성을 구성하는 대기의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측 방법이 현재 우리가 외계의 항성과 그 별이 행성을 가졌는지 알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으로, 반대로 외계 행성에 존재하는 지적 생명체가 있다면 그들도 이 방법을 이용해 우리 태양계에 지구가 있으며 빛의 스펙트럼을 통해 지구의 문명이 발산하는 화학물질의 존재를 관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몇몇 천문학자들은 지금까지의 관점을 바꾸어 지구에서 외계 행성을 관측하여 생명체의 존재나 지적 문명을 찾는 것이 아닌 태양계 밖 우주에서 지구의 존재를 파악할 수 있는 영역에 얼마나 많은 별이 있는지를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코넬 대학의 천문학자인 리사 칼테네거와 파워티는 과거에서 미래까지 우주에서 지구를 볼 수 있는 영역을 표시하고 그 지역에 얼마나 많은 별들이 있는지 보여주는 지도를 만들기 위해 이천십삼 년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가 우리 은하 전역에 걸쳐있는 십억 개 이상의 별을 집계하고 추적하기 위해 발사한 가이아 위성의 데이터를 이용해 지구 주위 삼백 광년 거리에 있는 별들을 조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주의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움직이고 지구의 나이가 사십오억 오천만 년이라는 점을 고려하여 십억 년이라는 기간을 설정하여 우주의 변화와 천체의 움직임을 조사하였으나 외계인이 멀리서 지구를 관측했을 때 문명을 인지할 수 없는 시간은 제외시켜 인류 문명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대략 오천 년 전부터 그들이 우리를 관측하고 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는 기술 발전을 이루었을 거라 여겨지는 오천 년 후까지 이어지는 일만 년의 기간을 조사 범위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이아 위성의 천체 위치 측정 데이터를 이용하여 각 별이 얼마나 빨리 어디로 이동하는지 알 수가 있어 그들이 원하는 가상의 지도에 시간에 따른 별들의 이동 경로를 표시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그들은 태양계 너머 외계의 행성들이 지구 통과 구역 또는 파워티가 하늘의 과녁이라 이름 붙인 곳에, 즉 지구가 태양면을 가로지르는 시간대에 외계 항성계가 지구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방향으로 일치되게 정렬되어 있는 영역에 언제 어디서 진입했는지 또는 언제 그 구간에 진입할 것인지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천문학자들이 우주에서 수천 개의 행성을 찾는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만약 외계 문명이 우리 태양을 지속적으로 관찰하였다면 그들은 우리 태양의 빛이 그 앞을 가로질러 지나가는 행성들의 그림자에 의해 어두워지고 다시 밝아지는 규칙적인 패턴을 찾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그 문명은 우리 태양계 안의 행성들의 위치뿐만 아니라 행성들이 태양을 가로지를 때 행성의 대기를 통과하는 빛을 관측하여 우리 행성이 가진 대기의 화학 성분까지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구에서 외계 행성의 대기를 연구할 때 빛의 스펙트럼 지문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관측을 하는 것처럼 우리의 세계는 이미 외계의 관측자들에게 노출되어 있고 과거로부터 계속해서 감시되고 있었다는 것도 매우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칼테네거와 파워티의 연구보다 앞선 이천십육 년에도 지구의 이동 경로를 쉽게 관측할 수 있는 다른 행성계를 표시한 지도를 만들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그들이 확인한 별들만 팔십이만 개가 집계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후 네이처에 발표된 이들의 논문에 따르면 지난 오천 년 동안 여러 행성을 가진 천칠백십오 개의 항성계가 우리 지구인들이 태양 앞을 지나가는 것을 보았을 수도 있으며 앞으로 오천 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도 삼백십구 개의 항성계가 태양 앞을 지나가는 우리 지구를 발견할 수 있는 위치에 존재할 것이라 예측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지구와 비슷한 암석형 행성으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하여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외계 행성은 일곱 개 정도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곱 별들 중 하나인 로스 일이팔 비라고 불리는 행성은 약 이천 년 동안 지구가 태양을 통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며 로스 일이팔비는 로스 백이십팔을 돌고 있는 외계 행성으로 지구에서는 십일 광년 떨어진 처녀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까지 가장 지구와 비슷한 행성으로 여겨졌으며, 만약 지적 문명이 있어 그들 입장에서 지구라는 외계 행성을 알고 우리를 찾아올 탐사선을 출발시켰다면 이미 수천 년이 흘렀기에 지구에 벌써 도착했어야 하나 아직 인류는 아무런 흔적을 찾을 수 없어 그들은 우주의 심연에 숨어있다는 추정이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 주장하는 오우무아무아가 그들의 탐사선이 위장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일곱 별들의 외계 행성 중 가장 지구와 닮은 제이의 지구라 불리는 행성은 트라피스트 원이라고 불리는 별 주변에 존재하고 있으며, 이 별은 대략 지구 크기의 일곱 개의 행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중 네 개의 행성은 모항성인 트라피스트 원으로부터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적당한 거리에 있어 만약 이 행성들의 지적 문명이 존재한다면 약 천육백 년 후에는 지구의 태양 통과를 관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천문학자들은 우리가 외계 생명체를 찾을 때 어쩌면 기술 문명을 품고 있을지도 모르는 외계의 행성을 찾기 위한 현재와 미래의 노력은 이 트라피스트 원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진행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탐사와 더불어 천문학자들은 이들과 만남에 대비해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구의 시간으로 천육백 년이 지난 후에 지구에서 약 사십 광년 거리의 물병자리에 있는 트라피스트 원이 우리의 시야에 들어오게 되면 역시 그들도 우리의 존재를 알 수 있게 되며, 우리가 외계 생명체를 탐사하듯이 그들도 이미 우리를 향해 탐사선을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빛의 십 퍼센트인 초당 삼천 킬로미터로 이동한다 해도 사백 년이나 걸리는 여행이나 그들 탐사선은 철저히 자신들의 모습을 태양계 밖 심연 속에 숨겨 우리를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기술적 발전이 그들보다 앞선다면 그들은 더욱 자신들을 숨기려 할 것이고, 그 반대의 상황으로 그 행성의 존재들이 지구의 모습을 드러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부 천문학자들은 그렇게 먼 미래에는 인류가 지구에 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십일 세기의 기술로 삼십칠 세기의 계획을 세우는 것은 다소 의미 없는 일이라고 말하며, 실제로 시기는 다르지만 그들은 굳이 계획을 세워야 한다면 지구가 태양계를 지나갈 때 지구를 볼 수 있는 위치에 그들의 시야를 차단하는 거대한 장치를 만들어 대비하자는 주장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끝으로 천문학자 칼테네거는 이렇게 뒤집힌 관점에서 지구와 태양계를 바라보는 것은 매우 가치 있는 일이며 외계 생명체에 대한 탐색의 방향을 잡는 것을 넘어 우리가 다른 세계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확장시킬 수 있었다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창문이 열려있는 방 안에서 생활을 하면서 주변의 모든 창문이 열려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당신의 모습을 누군가 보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 것일까요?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추진 중인 성간 탐사선인 인터스텔라 프로브 계획을 발표하며 인류 역사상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가장 먼 우주인 태양권 계면을 벗어나 천 에이유까지 탐사할 계획으로 이천삼십 년대 발사하여 목표 지점까지 초속 구십 킬로미터로 비행해 십오 년 안에 도착할 예정으로 그 후로도 우주 공간에서 삼십 년은 더 탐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발사된 파이어니어 십 호는 황소자리 일 등성인 알데바란을 향하고 있으며 이 경로대로 항해를 지속한다면 약 구만 년 후 영 점 칠오 광년 거리까지 접근할 수 있으며 이후 계속 항해를 거듭하여 약 이백만 년 후 알데바란에 도달하게 되면 이는 이백만 년의 인류가 만들어낸 탐사선 중 태양계 바깥의 항성에 가장 가까이 접근한 탐사선이 될 예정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사된 보이저 일, 이 호는 현재 지구로부터 이백사십일억 킬로미터 떨어진 태양계 밖 성간 우주를 여행하고 있으며 삼백 년 후에는 태양계의 외부 경계인 오르트 구름인 태양계를 둘러싼 수억 개의 작은 천체 영역에 도달하게 되며 오르트 구름 안쪽까지는 삼천 년을 더 항해해야 하며 보이저 일, 이 호가 각각 외계 항성 프록시마 센타우리와 로스 이백사십팔에 도달하는 데까지는 일만 년가량이 필요하게 됩니다. 만약 외계 행성에 지적 문명이 있어 이들 탐사선들 중 하나와 접촉하여 우리 문명을 알게 되어도 그들 스스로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을 것이며 우리는 여전히 암흑 속의 문명에 둘러싸여 있게 될 것입니다.